안녕하세요. 디테일링계의 아이돌을 꿈꾸는 리플렉션의 마사장입니다. 자, 제 뒤로 보이시는 이 차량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쏘울부스터라 그래요. 쏘울부스터. 그냥 소울이 아니고 부스터. 영혼의 부스터가 달려있나봐. 그래서 쏘울부스터인데요. 자, 오늘 이 차량이 나왔고요. 이 차량에 옆에 보시면은 이 잘생기신 이제 차량의 차주분이 또 저와 오늘 함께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기 쏘울부스터 이브이를 끌고 있는 이승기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이 차량을 끈 지는 이제 딱 일 년 하고 며칠 됐고요.
근데 잠깐만요. 성함이 이승기였잖아요.
네네.
그럼 노래 잘 부르세요?
아, 아니요.
나는 내 여자니까 이거. <laughs> 자, 이건 잠깐 웃기라고 하는 제가 소리, 헛소리고요. 자, 그러면은 아, 이 차량이 풀옵션이라고 하셨죠?
예, 예.
자, 제가 이 차량에 대해서 몇 가지 궁금한 점이 있어요.
네네.
어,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이제 처음 보는 차이긴 한데 그 디테일링을 하신 지 좀 오래되셨잖아요.
한 일 년 된 것 같아요.
일 년?
예.
아, 그래요? 근데 아까 제가 살짝 봤는데 어, 스킬이 대단하시던데? 일 년이 아니고 한 십 년 되신 것 같던데 막 워시패드를 이렇게 한 손으로 막 돌리고 막 그러시던데?
아, 이게 유튜브도 많이 보고, 리플렉션 유튜브도 많이 보고, 이 유튜브 저도 많이 봐가지고
<laughs> 아, 진짜요? 아, 아, 저는 그래서 아, 이분 진짜 오래된 저기 산속에 숨어 사는 고수의 <laughs> 느낌이 저는 좀 이제 풍겨가지고 뭐 아무튼 그래서 어쨌든 결론적으로 네, 디테일링을 이제 좀 하신 지 일 년 넘으셨는데 그 디테일링 하는 그 환자분이시잖아요.
아직까지는 세린입니다.
아, 세린이라고 알았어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디테일링 세린의 입장으로서 이 차량의 특징.
어, 장점으로 따지면은 특징은 그냥 일단 전기차다 보니까 브레이크를 밟을 때 회생제동이 들어가요.
네. 네. 회생제동이 뭐예요?
일단 차가 전진 방향에서 멈추면은 원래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열이 발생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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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거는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그 멈춘 에너지를 자기가 다시 역으로 이용해서 주행 가능 거리를 늘려요.
아. 아. 그러니까 재활용을 한다는 뜻인 거네요.
그렇죠.
아.
남는 전기를 다시 써오는.
네, 그래서, 그래서요. 네.
그래서 브레이크를 페달을 잘 안 쓰기 때문에 브레이크에 열이 없어요.
네.
아, 차가 브레이크에 열이 없다고요?
예. 그래서 남들 주차장, 세차장에 와서 차를 식힐 동안에 그냥 남들 식힐 동안 바로 입장해서 저는 바로 고압수를 뿌려도, 예.
어, 열 식혀줘야 되나? <laughs> 진짜야? 나, 나, 잠깐만. 피디님, 나 이 차 사줘. <laughs> 나 이 차 살래? 아니, 왜냐면은 대다수의 차가 열이 많이 발생을 하잖아요.
예, 그죠.
휠이랑 본넷이랑. 그래서 열 식히는, 특히 여름철에는 열 식히는데 막 이십, 삼십 분씩 이제 소비를 하잖아요.
예.
근데 이 차량은 진짜, 그럼 본넷도 열이 없어요?
열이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아, 본넷이랑 휠도 열이 없고, 그러면 이 차는 뭘로 가는? <laughs> 아, 전기차라서?
예.
와, 나 진짜 처음 알았어요. 저 진짜. 와, 아, 그런 특, 그건 진짜 어, 대박이다. 매력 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그래, 진짜 이건 완전 진짜 찐 특징이다. 여, 열이 없다. 야, 이거는 detailer 분들한테 와, 이거 박수들 받을 만한 특징이다, 진짜. 예.
근데 겨울에는 오히려 좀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아무튼 그래. 왜요?
본넷 같은 데 이제 액체 왁스를 바를 때 얼 때가 있더라고요.
예.
가끔 가다가. 영, 예, 분명히 나는 영상인데 이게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영상 삼 도 정도에서 겨울에 한번 빨리 세차하려고 물왁스를 뿌렸는데 얼더라고요.
아, 열이 없으니까. 예, 예.
버핑을 하는 순간 차
아, 그, 그러네. 진짜 하기는 그쵸. 우락스를 바르다가 얼어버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돼?
분명히 고압수도 안 얼었는데
아, 알겠습니다. 아, 그건 또 그럴 수 있겠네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휠과 본넷에 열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특징 외에 다른 특징은 또 뭐가 있을까요?
글쎄요, 그냥 말이 많죠. 조선, 조선 이보크. 겉모습은 보는 조선 이보크인데
아, 아, 여기, 여기 앞에 헤드라이트 부분이 진짜 그렇다.
뒷모습은 보면은 영덕대게입니다.
<laughs> 아, 이거 타시는 분들 다 그렇게 표현을 하시나요?
거의 대다수가 영덕대게라고 표현하세요.
아, 진짜요? 아, 피디님 좀 이따 영덕대게 저기 뒷모습 좀. <laughs>
내연기관 차량은 다르게 그릴이 많지가 않아요.
네. 아, 맞네. 여기 앞에 원래 그릴이 있어야 되는 게 평균인데 노멀한 건데 지금 이 차량은 그릴이 안 보이네요.
네.
밑에 또 그냥 조금 진짜 손구멍 정도만, 콧구멍 정도만 있고 메인 그 그릴은 없네요.
네.
아, 그만큼 열이 이제 발생을 안 하니까 이제.
네, 빨아들일 것도 없고.
아, 근데 그러면은 그릴이 없으면 그거 편하겠다. 여름에 벌레 사체들 지울 때.
네, 그죠.
왜냐면 그릴이 이렇게 촘촘하게 있는 경우에는 브러쉬질로 일일이 다 해야 되거든요.
네.
근데 그거는 그냥 예를 들어 pre-wash나 벌레 제거제 뿌려놓고 고압수 뿌리면 끝이겠다.
네.
혹시 그러면은 단점은?
단점이요?
네. 단점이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있죠. 주행 가는 거리가 여름과 겨울, 봄, 가을의 차이가 극명하게 갈려요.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
아, 너무 이게 극단적인 거구나.
예.
아, 그래요? 그러면은 여름에는 몇 킬로 정도 가고 겨울에는 몇 킬로 정도 가요?
지금 완충 찍었을 때 한 오백칠십 나오고, 오백칠십 정도 나오는데, 예.
지금 이 계절에, 여름에. 네.
근데 겨울 되면은 이제 한 사백 초반대로 떨어지거나,
연비가 음,
거기서 이제 히터 트는 순간
막 이백.
아, 이백까지는 아니고 한 오십, 주행 가는 거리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뛴다 보시면 돼요.
한 이백오십? <laughs> 너무 극단적이네. 야, 오십 킬로미터면은 서울에서 저기 일산 가는 그 정도 키로수인데, 파주 가는 키로수인데.
점점 이제 지가 열이 오르면은 이제 주행 가는 좀 회복이 되긴 하는데 바로 초반 히터 켜버리면은 주행 가는 거리가 확 줄어버려요.
아, 자, 그러면은 주행거리가 이렇게 좀 갈린다고 하셨는데 혹시 어, 이거 세차 번개나 이런 거 좀 하시는 편이세요?
네네. 네네. 가끔 다녔었죠. 요즘은 좀 바빠가지고 못 다니는데 전에는 서울도 갔었고,
아, 예. 네네. 아, 여기서, 여기서?
네, 여기서 저기 남양주 킹콩.
키로수가 좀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쵸.
그렇게 장거리 세 번 다니실 때 좀 불편함을 많이 느끼셨겠다, 진짜.
그쵸. 좀 완충을 안 시키고 좀 주행 가는 좀 어두 타다가 가면은 올 때 좀 조마조마하죠.
어. 아, 가슴이 덜컹덜컹 하는구나.
예.
아, 이게 또 꺼지나 안 꺼지나. 아, 하기사 아직 우리나라에 전기 그 충전하는 곳이 많지는 않잖아요.
점점 늘어나고 있긴 한데, 예, 그만큼 차도 늘어나고 있어가지고.
아직까지 좀 많이. 아, 그 어쨌든 그럼 디테일링을 하는 그 사람의 입장에서는 장거리 세벙은 조금 불편하다.
그쵸.
아, 그렇게 알겠습니다. 그건 단점이 될 수 있겠네요. 어, 또 다른 좀 뭐 그런 게 있을까요?
일단 쓰잘데기 없이 하이 글로시가 많아요.
아, 제가 그러니까 아까 보니까 A필러 부분에 <laughs> 애매하게 있는 거야. 차라리 보통 있으면은 A필러, B필러 다 이렇게 다 돼 있잖아요.
예.
근데 이 차량은 아까 보니까 B필러는 그냥 저 무광 그거 뭐 랩핑 같이 돼 있는데 A필러만 이렇게 돼, 이- 애매하게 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포지션이 이게 하이 글로시를 하려다가 만 건지 <laughs> 아니면은 뭐 하려다가 만 건지. 아, 그러면 이 A필러 부분 말고 또 다른 하이 글로시가 따로 있나요?
일단 실내가 좀 쓰잘데기 없이 매우 많이 있고요. 저쪽 뒷판에 플레이트 붙이는 쪽에 하이 글로시가 되게 많이 붙어 있어요.
네.
쓰잘데기 없이.
아, 하이 글로시를 왜 많이 넣었을까요?
트렁크 저기도 하이 글로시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뭐 딱 봐도 이게 조금 뭐랄까 제가 느끼는 건데 포지션 좀 애매한 것 같아.
음, 맞아요.
이게 아, 에스유브이도 아닌 것이 알브이도 아닌 것이 세단도 아닌 것이 너는 무엇이냐 그런 느낌 있잖아요. 아까도 보니까 트림 같은 것도 보면은 다 있는 건데 없는 것 같고 없는 건데 있는 것 같고 애매하죠, 그죠?
그죠.
그래서 보통 진짜 아싸리 에스유브이나 알브이 차량 같은 경우는 트림이 확실하게 있으니까 거기서 코팅을 하는 맛이 있고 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요거는 그래서 전 제가 그 제 생각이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게 참 애매해요. 이걸 에스유브이라 하기도 그렇고, 그냥 뭐 정확한 명칭 뭐 박스카밖에 없는데, 아, 박스 기아차에서 아마 홈페이지 알브이로 돼 있나 그럴 거예요.
그죠? 어. 아. 아, 그래요?
예.
아예 하려면 코팅을 확실하는 게 좋은데 안 할 수도 없고 할 수도 없고.
예.
그쵸? 왜냐면은 트림 코팅제를 또 하나 준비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안 사자니 조금 있고 또 사자니 <laughs> 조금밖에 없고. <laughs> 아, 그래서 트림 코팅을 하시는 편이세요?
세차할 때마다 거의 주기적으로 하긴 하는데,
네.
항상 할 때마다 아, 이번에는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는 편이에요. 양이 너무 적다 보니까.
이거 완전히 그냥 짬뽕이냐 짜장면이냐 이런 느낌이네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또 아까 차를 쓱 봤는데요. 휠이 조금 저는 되게 좋아, 좋았던 게 틈새가 없어요.
예, 없어요.
제가 개인, 저는 개인적으로 림 안에 닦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귀찮거든요. 막 튀기고 뭐하고.
예.
근데 이 차는 그 틈이 없다 보니까 아, 이거를 굳이 닦아야 되나? 안 닦아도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걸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
자기 만족이에요.
자기 만족?
굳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이너림이 보이지도 않는 구조고 그냥 자기 만족으로 가끔 가다가 이렇게 한 번씩 넣었다 빼주는 거지.
그니까요. 아, 이거 마이크예요.
<laughs> 아, 마이크죠?
<laughs> 이거 휠브러시 아니에요?
예.
<laughs> 네네. <laughs> 네.
가끔 가다 하지 주기적으로 신경을 안 써지는 부위기가 해요. 저 부분이 보이지도 않기고 해서.
아. 아. 근데 또 대신에 반면에 넓다 보니까 휠 코팅은 좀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타이어가 좀 두꺼운 편이더라고요.
네.
타이어 코팅도 조금 제가 봤을 때는 중요할 것 같고, 그만큼 소모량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휠 코팅이나 타이어 코팅 하시죠?
네네.
그래서 그 제품을 사용하실 때 소모량이 좀 많으신 편이신가요?
일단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 림피오 거 사용하고 있거든요.
네. 아, 리뷰 타이어 드레싱이요? 네, 네.
예. 그거는 뭐 써도 써도 줄질 않아가지고
<laughs> 아, 네네.
일단 그냥 주구장창 쓰고 있어요. 일단 그거 주구장창 쓰고 있고 지금 다른 제품을 쓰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긴 하는데 아직까지 그 하-, 많이 남아서.
아, 네네. 그러면은 제가 마-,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휠, 휠 코팅은요?
휠코팅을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무락스나, 예, 좀 오래가는 거 골라가지고 뿌려주고 있어요.
아, 무락스로 그냥 간단하게. 어, 그러니까 그 휠, 휠을 보니까 그 틈새가 없는 대신에 면적이 넓다 보니까 휠 코팅은 좀 많이 해줘야 될 것 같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예.
반면에 림은 어, 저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 완전 선호하는 스타일. 안 닦아도 되거든. 아, 나 그거 너무 귀찮거든요, 저는. 어, 그거는 아, 분진도?
또 분진도 안 나와요. 예, 그죠. 분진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철분 제거도 굳이 타이어, 예.
어, 필요 없고 휠보다 타이어에 집중을 하면 되겠네요.
예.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또 궁금한 게 있죠. 제일, 제일 중요하고 제일 궁금한 거. 이게 여러분들 인터뷰 영상이 아니에요. 전지적 세차 시점이에요. 전지적. 이 차량의 주인공이고요. 전지적 세차 시점. 그러니까 세차인, detailer들의 눈에서 바라본 이 차량. 차량의 성능이 필요 없어요. 이 차량이 뭐, 어, 뭐 알피엠이 뭐, 뭐 몇, 뭐 제로백이 몇, 그거 관심이 없어. 그냥 세차할 때 얼마나 그, 응? 그거 하느냐, 그거거든요. 그래서 말인데, 트렁크 중요하죠.
그쵸, 중요하죠.
용품들 싣고 다녀야 되니까 버켓, 툴 백 등등등.
그쵸, 그쵸.
이 차 트렁크가 어때요?
트렁크를 당연히 트렁크를 보면은 되게 작아요.
네. 아, 작아요?
네, 되게 작은데 이게 밑에 공간이 깊어요.
네네네. 네. 아, 이렇게 막 뭐 뚜껑 같은 게 있나요?
예, 그걸 열고 하면은 그래도 꽤 많이 들어가요.
아, 네네네. 네. 그러면은 지금까지 그 디테일링 셀프 세차를 하시면서 용품을 이제 싣고 다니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그럴 때마다 그 트렁크가 좀 작다, 불편하다, 공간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뭐 그런 불만을 가지신 적은 없으시고?
그럴 때는 그냥 이 열에 싣습니다.
<laughs> 아, 현명하시구나. 아, 그쵸. 이열도 있으니까. 아, 아, 이게, 아, 투도어가 아니었구나. <laughs> 아, 그쵸, 그쵸. 어, 저도 그러니까요. 아, 어쨌든 결론적으로 보면은 제, 제가 봤을 때는 작다, 작은데, 어, 깊이가 있고 좀 높고, 모자랄 때는 이열에 싣는다.
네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그 이 차량의 차주분으로서 이제 디테일링을 하실 때 고려해야, 그러니까 세차용품을 사실 때, 구매하실 때 고려해야 하는 것들. 예를 들어 아까 말씀, 제가 말씀하셨다시피 철분 건 거의 안 나오니까 철분 제거는 필요 없을 것 같고, 공간에 살지 않는 한. 그리고 휠은 면적이 넓다 보니까 코-, 휠 코팅제가 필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필러 같은 필러가 애매하게 많잖아요.
예.
그런 데는 필러 같은 경우는 예, 그 스크래치에 아주 예민하니까 좀 윤활력 좋은 퀵디 같은 거 쓰면은 좋을 것 같고, 그 외에 뭐가 있을까? 이 차량에 필요한 뭐 그런 것들, 구매하실 때 고려하시는 것들.
글쎄요. 저는 그냥 일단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만 구비하면은 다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네. 그러면은 뭐 카샴푸, 뭐 휠 타이어 세정제, 뭐 그리고 뭐 실내, 실내는요?
예.
실내도 아까 하이, 저기 하이 글로시가 되게 많다고 하셨잖아요.
예.
시-, 하이 글로시는 어, 뭘로 어떻게 닦으세요?
그냥 플라 세정제나 가죽 세정제 딱 닦아, 딱 닦고 이제 코팅제 있잖아요.
네네.
코팅제를 뿌려요.
어떤 코팅제?
그냥 핑크신 같은 자동차 세정제를, 예, 코팅을 뿌려놓고 그냥 진짜 살살 부드럽게.
아, 실내 코팅제? 네네네네. 아, 살살 부드럽게.
예, 한번 하, 평상시 하듯이 이샤이샤 했다가, 예, 예, 바로 올라오더라고요.
네네. 네네. 난리 나죠. 뒤집어지죠. 바로 이제 <laughs> 이 차는 바로 중고차가 되는 겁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진짜 하이 글로시 실내에 엄청 많더라고요. 내가 이, 이 차주라고 하면은 나 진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wrapping을 그냥 할 것 같아, 저는. 왜냐면 하이 글로시는 진짜 너무 예민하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극세사 타월을 써도 스크래치가 나더라고요. 저도 제 차량에 B pillar 같은 부분에 있어가지고 B pillar가 이제 하이 글로시인데 너무 많이 나니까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래서 폴리싱 배운 거 아니야. <laughs> 저 필러 하이 글로시 때문에 이 망할 놈 하이 글로시. <laughs> 그래가지고 이 전 시즌이 저거 폴리싱이었잖아요. <laughs> 저 그것 때문에. 아, 아무튼 그러면은 어, 제가 말씀드린 거 말 외에 따로 특별히 뭐 그럼 신경 쓰시는 건 없으신 거예요?
근데 딱히 뭐 신경 쓰는 건 없어요.
자, 그러면은 이 쏘울부스터 이브이 electronic vehicle 전기 차량 <laughs> 있잖아요.
예.
<laughs> 이 차량을 그 세-, 세차인, 세차인으로서 세차인의 시점으로 봤을 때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남들보다 시간 절약을 조금이라도 하고 싶으신 분들.
시간 절약.
예.
그 이유는?
일단 열이 없으니까.
아, 그 처음에 말씀한 것처럼 열이 발생이 없으니까 바로 베이 넣고 바로 진행하면 되니까 이삼십 분이 줄는 거잖아요.
예. 네네.
그죠?
그쵸.
음, 하이 글로시가 애매하게 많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그 하이 글로시에 생기는 스크래치를 생각한다면 그런 거 예민하신 분들은, 그런 거 예민하신 분들한테는 저는 비추천.
예, 비추.
스트레스 엄청 받을 것 같아. 할 때마다 받을 것 같아. 이 high glossy, high glossy. 아유, 정말. 그것 때문에 폴리싱 배우지 마시고요, 저처럼. 네, 그냥 이 차를 사지 마, 않으면 됩니다. <laughs> 자, 이렇게 오늘은 today 쏘울부스터 이브이를 알아봤어요. <laughs> 오늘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얼굴 이제 노출? 노출이잖아요. 그 노출이 또 되셨고 본의 아니게, 그리고 이렇게 오늘 저희의, 저희에게 시간을 이렇게 투자를 해주셨는데 소감 한마디 어떠셨어요 오늘?
아, 일단 연예인이죠. 일단 유튜버들을 봤다는 것 자체가 일단 영광이고, 일단 같이 세차하면서 좀 좋은 정보, 이 정보 많이 들었고, 일단 저한테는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누가요? <laughs> 네, 네네. 음, 아무튼 오늘 이렇게 죄송한 마음이 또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은 시간도 지금 늦었고 비가 오고 있어요. 사실 여러분 이제 영상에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비가 왔다 안 왔다 해가지고 계속 촬영을 중간에 하다 안 하다 하다 안 하다 막 그랬거든요. 그런데도 막 진짜 짜증 티, 싫은 티 안 내시고 이렇게 영상에 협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드릴 게 제 마음밖에 없어요. <laughs> 마음밖에 없어요.
아, 괜찮습니다.
네네네. 어쨌든 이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비 오는 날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네, 다음에 또 저희가 기회가 된다면은 제가 한번 또 놀러 올게요.
아, 알겠습니다.
가, 가끔이니까. <laughs> 어쨌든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뭐야, 여기까지 끝.